신앙의 헤렘의 법칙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신앙의 헤렘의 법칙. 어, 히브리어로 헤렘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의 밭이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여기에서 나와 있는 바친 모든 것이 바로 히브리어 헤렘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헤렘의 의미는 온전히 하나님의 것 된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온전히 하나님의 것. 그런데 이 헤렘이 가지는 양면적인 또 하나의 다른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반드시 없애야 할 것이라는 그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 진멸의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반드시 없애야 하는 것. 온전한 것이 하나님의 온전한 것이 되기 위해서는 그것이 가져야 하는 다른 한 가지는 반드시 제거되어져야 할 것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죠. 우리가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서요, 사실 이제 제사에 대한 것도 맨 앞에 나오고요. 그 레위기 초반에 보면 뭐 소제, 번제, 속죄제, 속건제 이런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관한 것들, 그리고 성소에 대한 이야기도 나왔고요. 안식년, 안식월, 또 우리들이 살펴봤더니 일곱 절기들, 그리고 희년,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왜 말하실까라는 그 생각을 해보아야 돼요. 왜 하나님이 제사와 예배, 성소, 뭐 안식년, 절기들을 통해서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해 주시려고 하셨을까? 저는 그것이 바로 이 신앙의, 신앙의 헤렘 법칙이다라고 결론 내리고 싶습니다. 이것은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고 또 그것 아래 살아가는 우리 또한 하나님의 것인데, 그러한 온전한 하나님의 법칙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이 바로 이 헤렘 법칙이라는 그 논리 아래서 우리의 삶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우리의 삶을 영화롭게 만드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주일날 우리가 살펴보았던 말씀에 의해서 밭의 서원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 뒤에는 하나님께서 그분께서 받지 않으신, 그러니까 서원으로 하나님 원래 속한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서원으로 드릴 수 없는 것들, 처음 난 것이나 온전히 바쳐진 것, 십일조는 원래 하나님의 것이라는 그 전제가 있어요. 그리고 사실 오늘 밭의 서원도 사실 땅이라는 에제르, 히브리어 에제르, 땅은 원래 하나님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그들에게 분배하여 분깃으로 준 기업이잖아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것이지 영원히 너희들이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이 원래 성경 속에서 땅이라는 존재가 그래요. 우리가 인간이 그것을 투기하거나 해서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거래의 대상이 아니라 땅은 원래 하나님의 것. 그래서 희년이라는 법을 주신 이유도 본연의 자리로 돌아가게 만드는 그러한 제도였잖아요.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게 하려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먼저 밭의 서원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얘기인데요. 이것은 토지를 여호와께 드리기로 서원했을 때의 규례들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토지는 원래 하나님의 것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런데도 그들이 그 서원을 하였을 때 그것을 물을 수 있는 법을 주었는데 거기에는 바로 오늘 십육 절 말씀에 나온 대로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마지기 수대로 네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 호멜지기에서 은 오십 세겔로 계산할지며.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께서는 땅의 값을 매길 때는 땅의 그 한 마지기 그것에 대한 소출량, 그것으로 낼 수 있는 어떤 수익의 것들을 계산해서, 근데 그걸 계산할 때 어떻게 합니까? 희년이라는 것을 기준으로 둬서 희년으로부터 희년까지의 시간을 계산해서 그대로 사고 팔고 매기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희년의 값을 그대로 정한 것. 그래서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어, 만일 그 밭을 희년 후에 성별하여 드렸으면 제사장이 다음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따라 그 값을 계산하고 정한 값에서 그 값에 상당하게 감할 것이며, 희년이라는 것이 기준이 되었기 때문에 희년 이후에 내가 이것을 처리해야겠다, 이것을 물러야겠다 했을 때는 그 남아있는 희년까지 남아있는 이 밭이 얼마의 소출을 할 수 있는지를 계산한 분량대로 값을 쳐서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결국에 이러한 이야기들을 다 살펴보면 땅은 인간이 소유할 수 없는 하나님의 소유, 완벽한 그 누구도 가질 수 없는 하나님의 영원한 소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죠. 또 이러한 그 밭에 대한 이야기가 어 뒤에 가보면은 뒤쪽에는 이제 자기 기업의 토지가 아닌 다, 다른 사람의 기업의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는, 서원하는 경우, 그것에 대해서도 얘기해요. 그게 몇 절 말씀인가 하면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인데요. 만일 사람에게 샀고 자기 기업이 아닌 밭을 여호와께 성별하여 드렸으면 너는 값을 정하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희년까지 계산하고 그는 내가 값을 정한 돈을 그 날에 여호와께 드려 성물을 삼을지며 그가 판 밭은 희년에 그 판 사람 곧 그 땅의 원주인에게로 되돌아갈지니라. 아멘. 자기 토지가 아닌 다른 사람의 토지, 그러니까 자기가 구한 어떤 그런 토지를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다. 그러니까 이때에는요 일시불로 지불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때에 이 토지의 값을 할 때 기업으로 되어져 있던 토지는요, 할부로 줄 수 있어요. 할부라는 게 뭐냐면 희년 때까지 나눠서 분할로 이렇게 그 값을 치를 수가 있었는데, 다른 사람의 기업으로 되어 있던 땅을 내가 하나님께 서원하여 드렸거나 그것들 물을 때는요, 반드시 이 땅은 일시불로 지불해야 되는 거였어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한 거 하면, 다른 기업을 내 땅으로 이렇게 거래할 수 있을 정도의 사람이면 돈의 재력이 있었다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부유했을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재력가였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일시불로 그 값을 치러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밭의 서원의 모든 것에서 핵심은요, 결국에 이 땅은 영원한 하나님의 소유라는 사실입니다. 결국에 오십 년이 되면 다 리셋이 돼서 그냥 원주인에게로 돌아가라라고 말씀한 그 말씀대로 다 그대로 돌아갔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대한 것은 그 누구에게도 소유권으로, 완벽한 그의 소유권으로 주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이십육 절부터 나와 있는 처음 난 것, 초태생의 이야기잖아요. 이것은 이스라엘의 출애굽할 때에 하나님께 받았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자신들에게 주셨던 그 생명, 죽음을 면케하셨던 그 은혜의 것을 기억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셨던 것이죠. 너희 땅에 너희에게 나는 초태생은 다 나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 그게 핵심입니다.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내가 낳았다 하더라도 그건 다 하나님의 것이었다는 겁니다. 첫째는, 초태생은 하나님이 주신 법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뒤에 나온 온전히 바쳐진, 이 온전히 바쳐진 것도 하나님께로 드리기로 사람이든 가축이든 기업이든 밭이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는 그 모든 것은 결국에 이것은 온전히 바쳐진 것으로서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일조 얘기로 넘어가요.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얘기. 여러분 십일조에 대해서 잠깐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한번 살짝 드리면, 여러분 십일조는 누구의 것입니까? 네, 하나님의 것이죠. 근데 우리가 지금 십일조를 낸다니까 십분의 일만 딱 낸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은 그렇게 되고 있어요. 근데 정확히 성경에는요, 정확히 따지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가까운 것이었어요. 십분의 일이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된 거 하면, 원래 십일조는 유대인이나 레위인 제사장들이 살기 위해서 십분지 일을 떼서 성전에 바치는 그러한 십분의 일이 있었습니다. 매달 드리는 거죠. 그리고 또 매달 무엇을 드려야 하냐면은 성전을 위해서 양이나 토지의 산물 같은 것들을 십분의 일을 드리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게 신명기 십사 장에 나와요. 그러니까 그때는 정확하게 십분의 일을 매달 매달 드렸던 거예요. 그 사람들은요. 거기에다 삼 개월마다 구제라는 사역을 위해서요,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십분의 일을 내는 그 정책이 또 있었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그 사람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드리며 나아갔던 거는 십분의 일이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십분의 이는 매달 냈고 석 달마다 한 번씩 십분의 삼을 냈던 그러한 그들의 하나님께 드림의 법칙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 사람들은 십분의 일 내면서도 모호해하는 분들 많잖아요. 이것이 이제 우리들이 기억해야 되는 십일조라는 거죠. 십일조의 이야기를 여기서 말씀해 주신 것도 그것은 내 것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것은 내 것이야, 너의 것이 아니라 내 것이야 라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 백성들에게 이 법칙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십일조의 이야기를 통해서 결국에 우리에게도 더하여 주는 또 한 가지 은혜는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도 이 십일조를 드리느냐 안 드리냐는 고민의 대상이 아닌 거예요. 제가 공천후에 첫 번째 공천후에 저희 교회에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 십일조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어요. 근데 우리 누구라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미음 집사님이 강하게 이거 기본이다라고 딱 얘기를 하셨었어요. 왜 거기서 그게 논쟁이 됐는지도, 아니 논쟁이 될 수 있어요. 모르기 때문에. 근데 이엠 사이드에서 그게 나오더라고요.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기준이 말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정확하게 무엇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지를 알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가장 기초 아닐까요? 이것들을 우리로 하여금 생각나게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오늘의 이야기예요. 자, 이제 오늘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해서 오늘의 신앙의 헤렘의 법칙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핵심의 말씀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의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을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아멘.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온전히 바친 모든 것입니다. 온전히 바친 모든 것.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리려 할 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온전히 바쳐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거기에 나의 다른 생각, 드릴까 말까? 안 드려도 되겠지? 이러한 불순물적인 생각들은 다 제거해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 생활을 하는 것에 있어서 이 모든 것, 바친 모든 것이라고 되어진 이 헤렘이라는, 히브리어 헤렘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앞서 설명드렸죠. 헤렘이라는 단어는 그냥 하나님의 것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지만 반드시 없애져야 할, 제거되어져야 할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됩니다. 이 헤렘의 법칙에 대해서 가장 잘 설명한 이야기가 여호수아 칠 장의 이야기예요. 거기에 나오는 단어 히브리어 헤렘이라는 단어가 동일한 단어로 쓰여졌어요. 근데 이게 여러분 그 여호수아 칠 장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아이성을 정복하는 전쟁의 얘기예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과 함께 그 땅을 정복하려고 첫 번째 전투, 이제 아이성과의 전투를 하려고 하는데 결과는 졌습니다.
왜 졌죠? 아간의 범죄함 때문에 졌습니다. 아간이 그것을 취하였잖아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라는 거. 그것을 자기의 인간의 탐심, 욕심 때문에 자기가 몰래 취하였잖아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아간이 그렇게 해서 전투에 지게 된 그것을 멈춰진 것이 아니라 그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공동체, 공동체를 향한 그 어려움으로 이 문제가 치달았다라는 사실입니다. 나 한 사람이 가지고 있지 못하는 이 신앙의 헤렘의 법칙 때문에 공동체, 이스라엘 전체가 전투에서 지게 되고 패하게 되는 그것을 겪게 되었다라는 사실이 더 큰 문제입니다. 여호수아 이 말씀에 보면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여호수아 칠 장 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범죄, 범죄하였기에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모든 헤렘의 법칙을 무시해버린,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야 하고 하나님의 것을 됨을 인정하는 그것을, 그 법칙을 이들이 무시했기 때문에 그들은 전쟁에서 졌습니다. 그냥 쉽게 넘길 수 있는 하나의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실제적으로 이것을 들여다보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신앙의 법칙이 무너질 때 하나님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의 그 원리, 그것을 무시하고 우리가 경시할 때 우리 공동체는 혼란해지고 패하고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하나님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맺는 말에 이 오늘 말씀의 마지막 말씀 삼십사 절의 말씀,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입니다. 아멘. 이 말씀이 사실 어디에 나오는지 아세요? 이십육 장 마지막 절에도 나와요. 사실 이십칠 장은요, 그 거의 부록과도 같은 이야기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신 것들이 쫙 나와서 정결법, 모든 법을 지켜야 되는 것들로 나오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우리가 이십칠 장에 와갖고 물을 수 있는 이야기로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면서 사이드 같은 뭐 안식일 온전히 바쳐진 것, 초태생의 것들 얘기하시면서 서원으로 드릴 수 없는 것들 얘기하는데 뭔가 이렇게 그냥 억지로 삽입한 것 같은 느낌을 딱 주는 그 말씀이 전해지는 것 같으면서도 딱 보면 마지막 절이 이십육 장 마지막 절 구절하고 반복이 똑같이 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라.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하나님이 주신 계명이다라는 거예요. 왜죠? 우리들의 신앙의 삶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무엇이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려짐인지를 잊고 살아갈까 봐, 우리들의 신앙이 이 헤렘의 법칙을 잊고선 살아가는 인생이 될까 봐 하나님은 이 법을 그들에게 강조하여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아까 십일조 부분 얘기했지만 십일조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십일조는요, 우리들 스스로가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그러한 우리의 신앙의 행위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아직까지도 신앙생활 몇십 년 했는데 십일조 하니 안 하니 가지고 논쟁하는 거 너무 하나님께 죄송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우리 교회 직분자를 세워야 하는 공천위원 안에서 그런 이슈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도 미음 집사님이 강력하게 얘기하셔서 또 올바로 탁 잡고 가지만 어, 이엠 사이드에서 그런 얘기들이 나올 때 참 마음이 아팠어요. 보면 신앙생활 하루 이틀 하신 분들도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무리 신앙생활 오래 했어도요, 하나님 앞에 온전이라는 단어를 알지 못하고 살아가면 이런 문제들이 발생되는 겁니다. 모-, 바쳐진 모든 것, 온전히 바쳐진 모든 것, 이 해, 헤렘의 법칙이 왜 하나님께서 강조하면서 말씀하셨을까? 그것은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지 못한 채 살아가면 늘 우리는 모르겠어요. 세상 속에서는 조금 성공할 수도 있고 승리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땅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갈 때에는요, 그것은 우리의 삶 자체가 무너지고 부패하게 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신학자 지 허버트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몫인 십일조와 그의 시간을 그분께 돌려드려라. 그것을 훔치는 것은 전 재산을 부패하게 만드는 것이다. 이 원리를 모른다라는 겁니다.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그것을 구별하고 그것을 떼어드리고 멈춰드리는 것들을 기억하지 못할 때는요, 자신의 전 재산이 좀먹어가면서 부패하게 되고 썩게 될 것들을 기억하지 못한 채 그냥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다시 돌려드리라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 이것을 지키는 신앙인이 저는 오늘 이곳에 모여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명기 이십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호흡 있는 자는 하나도 살리지 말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진멸에 대해서 얘기하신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아말렉 족속과 어디와 어디와 너희가 다 죽이는데 그 마지막 구절에 호흡 있는 자는 하나도 살리지 말라라고 굉장히 무섭게 얘기하세요. 진멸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헤렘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시기지만 다른 것으로는 없어져야 할, 반드시 멸해져야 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그 부분들을 없애는 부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복음, 새 생명 얻은 우리들의 삶에도요, 우리들에게 필요한 이 신앙의 헤렘의 법칙은 바로 내 안에 죄악을 진멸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뽑아내야 하는 것들, 꺾어버려야 하는 것들 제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을 들여다보십시오. 내 삶의 모습이 조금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지 않는데 그럴 것 같다라고 조금이라도 느끼시라면 주체하지 마시고 꺾으셔야 합니다.
교회에서 직분 받았다고 그 직분, 집사, 장로, 권사 이것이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안위하게 하는 것이 절대 아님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집사 있고 아무리 장로 직분이 있어도 내 삶에서 모호하게 인생 걸쳐들고 살아가면요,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것이라 온전히 드리지 못하고 온전히 바쳐진 모든 것으로 드리지 못하고 여전히 내 안에 직분은 그러한 직분으로 있는데 십일조에 대한 규제조차, 규례조차 정확하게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고 살아가고 모호하게 왜 이것이 직분을 받는데 필요한 것이냐라고 아규하는 존재가 된다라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 받으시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오늘 이곳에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신앙의 헤렘의 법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 되신다, 그리고 나는 그분께 속하였다라는 그 믿음의 신앙의 고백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고자 하는 한 가지가 이겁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분께 속하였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레위기 묵상하시면서 많은 생각들을 하셨겠지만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나는 주께 속하였다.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이 바로 이 신앙의 헤렘의 법칙, 바친 모든 것이 되는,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이 된 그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것, 그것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려고 몸부림치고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삶을 받아 주옵소서. 모든 것의 주인 되신 주께서 하나님 나의 삶을 다스려 주옵소서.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